여러분, 오늘 진짜 웃픈 일이 있었어요. 오늘 우리 며느리가 집에 왔는데 옷차림이 좀 가볍더라고요. 지영아, 너 요즘 너무 잘 먹는 거 아니니? 여자는 평생 관리해야 해. 나 때는 애 둘 낳고도 허리가 이십사 인치였단다. 우리 아들 기 안 죽게 너도 관리 좀 해야지. 근데 우리 며느리 갑자기 제 손을 덥석 잡으면서 눈을 반짝이는 거예요. 어머니, 안 그래도 제가 어머니 건강 걱정돼서 준비한 게 있어요. 세상에, 새벽 단식 요가 챌린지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. 제가 당황해서 "아니, 나는 그냥 너 하라고 한 소리지" 했죠. 어머니, 나 때는 이십사 인치였다면서요? 저 혼자 하면 심심하니까 내일부터 같이 해요. 어머니 허리 다시 이십사 인치 만드시면 제가 명절에 보너스 백만 원 쏩니다. 아니, 여러분, 제가 며느리 살 빼라고 했다가 제가 내일부터 새벽 다섯 시에 구르게 생겼어요. 저 요가 가야 할까요? 늦잠 날까요? 댓글 투표 좀.